달샘댁입니다. 오늘은 콩나물 무침을 할 거예요. 콩나물 무침을 하기 위해선 콩나물을 삶아야겠죠? 콩나물은 다른 나물들과 달리 처음부터 삶습니다. 콩나물은 국민 반찬이지요. 그렇지만 맛있게 만들기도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잘 보시고 앞으로 맛있는 콩나물 무침을 해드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어머, 물을 많이 틀어놔서 영상을 찍느라고 물이 컬컬 넘치네요. 이렇게 해서 삶으시면 안 되고요. 물을 끄고 물을 좀 버려줍니다. 물은 콩나물이 줄으니까 뭐 적당히 삶아졌을 때 잠길 만큼 부어놓으시면 되고요. 그냥 맹물에 삶게 되면 콩나물이 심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굵은 소금을 솔솔 뿌려줍니다. 이제 콩나물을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은 그 비린내가 난다고 하지요. 처음부터 열고 삶으시거나 뚜껑을 덮고 삶으시거나, 저는 그냥 열어놓고 삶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그러면 콩나물을 씻어줘야 되겠습니다. 자, 씻으러 갑시다. 물을 풀어주고 뜨거운 물을 따라서 버려줍니다. 오, 뿌연해요. 뜨거운 물을 쭉 따라주고, 뜨거운 물에 찬물 부으면 금방 식으니까 이렇게 쭉 따라줍니다. 이렇게 쭉 따라주고 골고루 식혀주고 뜨거운 물을 쭉 따라줍니다. 뜨거운 물에 있는 콩나물이 다 식어서 차갑게 되도록 골고루 물을 뿌려줍니다. 그래야 콩나물이 통통해집니다.
이게 콩나물이 우스워 보여도 맛있게 무쳐지지가 않습니다. 저도 잘 못 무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기본적인 작업, 콩나물 삶기와 콩나물 건지기, 그리고 콩나물 무침은 달샘씨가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건져 보겠습니다. 자, 콩나물을 건집니다. 살살 콩나물이 온탕에서 냉탕으로 온 거죠. 먹음직스럽고 통통해 보이는 콩나물 삶기였습니다. 잠시 후에 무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야지. 콩나물 무침에 들어가는 재료 손질을 하겠습니다. 당근,
실처럼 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네,
두꺼우면 식감이 안 좋죠. 자, 청양고추도 얇게.
네, 청양고추도 얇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씨가 들어가면 식감이 안 좋아요. 그래서 씨를 이렇게 톡톡 쳐서 씨를 빼주세요. 다 털어지죠, 잘?
네,
이렇게 씨를 발라내면은 콩나물 드실 때 식감도 좋겠죠.
오,
이렇게 대파. 우리 대파가 좀 있을 때라 선별을 잘해야 돼요.
음,
대파도 잘게.
대파도 잘게 썰어줍니다.
대파도 됐어요. 자, 이제 양념을 해봅시다.
준비된 콩나물.
당근, 청양고추, 대파. 됐죠?
네.
깨소금, 마늘, 액젓.
액젓은 왜 넣으시는 거죠?
감칠맛 나라고요.
아하, 감칠맛.
소금,
꽃소금.
다시다 조금,
다시다 조금.
그 다음에 구수한 참기름.
고소한이겠죠? 구수한이 아니고. <laughs> 다시 해주세요. 고소한.
아, 우리 옛날에는요, 다 고소한 말을 아주 구수하다 그랬죠?
<laughs> 네, 아우.
자, 고춧가루는 안 넣습니다.
그래야 더 맛있어. 좋아요. 음, 어우, 향, 향이 좋다. 버무릴 때는 뭐에 조심하면 될까요?
누르지만 안 돼. 흔들어서 이렇게 살살.
살살.
음. 짓눌러지지 않게 살살 흔들어서 이렇게 털털털털 풀어주시면 돼요.
콩나물이 살아 숨쉬게? <laughs> 살아서 춤을 춥니다. 콩나물이 춤을 춥니다.
이미 죽었어요. 끓여서.
<laughs>
어떻게 죽은 게 살아납니까?
콩나물이 살아있어요. 콩나물이 춤을 춥니다. 콩나물이 살아있어요.
자, 다 됐습니다.
아우, 어지러워.
콩나물 무침 다 됐어요.
<laughs> 너무 흔들었더니 어지럽다.
콩나물 무침 다 됐어요.
오, 완성! 살아있는 콩나물. 자, 쉬운 것 같으면서 쉽지 않은 콩나물 무침 한번 무쳐보세요.